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낙타는 물 한 방울 마시지 않고 삼백이십 킬로미터의 사막을 횡단할 수 있습니다. 위장벽 세포에 몇 주간 견딜 수 있는 물을 저장해 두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하루에 여섯 컵에서 여덟 컵 정도의 물을 마셔야만 갈증을 느끼지 않고 몸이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갈증이라는 경보장치를 달아주셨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입술이 마르고 혓바닥이 깔깔해지고 두통이 오고 관절이 뻑뻑해지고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고 쉽게 피로해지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영혼의 갈증이 오면 분노, 근심, 걱정, 두려움, 서운함, 우울, 외로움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목마른 영혼에게 생수를 마시라고 예수께서 초청하는 그런 구절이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십칠 절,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등에 나옵니다. 그 목마름이 어떠한 것이든 예수께서는 그 갈증을 풀어주실 수 있다고 여기서 선언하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은 육 장 다음에 육 개월이 지난 서기 삼십 년 가을 초막절 때의 일입니다. 초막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며칠을 머무셨던 이야기가 요한복음 칠 장에서 십 장에 걸쳐 나옵니다. 초막절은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회상하는 명절입니다. 유대력 칠월 십오일에 시작해서 일주일간 지속됩니다. 그 기간에 여러 행사가 있었습니다. 백구십구 마리의 짐승이 희생제물로 사용되었다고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사십 절에 나옵니다. 칠 일간 예식만 거행되고 마지막 팔 일째는 언제나 안식일로 지킵니다. 초막절이 있는 이스라엘의 가을은 건기입니다. 저수지가 바닥을 드러냅니다. 샘들의 물줄기가 약해집니다. 땅은 메말랐습니다. 바닥이 타들어갑니다. 초막절에 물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초막절 기간에 비가 내리면은 이 비는 그 다음 해의 축복을 위한 징표가 됩니다.
백성들은 지루한 축제 절기에 지쳐 있었습니다. 초막절 예식으로 그들의 심령의 결핍과 영혼의 갈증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초막절 끝날에 예수께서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을 하시면서 초막절의 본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께 가면 나의 갈증이 해소되고 내 영혼의 만족이 오고 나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트리나 폴러스의 꽃들에게 희망을 이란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작은 줄무늬 애벌레 한 마리가 알을 깨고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배가 고파서 자기가 태어난 나뭇잎을 갉아먹으면서 점점 크게 자라납니다. 이런 생활에 싫증을 느끼게 되고 그 나무에서 내려옵니다. 어느 날 높은 기둥을 향해 기어가는 애벌레들을 보고 새로운 흥분을 느낍니다. 무엇인가 굉장히 좋은 것이 있을 줄 알고 그 꼭대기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서로 밀고 채이고 밟으면서 올라가는 애벌레들 사이에서 끼어들었습니다. 한참을 올라가다가 작은 노랑 애벌레를 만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서로 꼭 껴안고 공처럼 굴러내려왔습니다. 그들은 풀밭에서 조용히 먹고 놀며 사랑하며 얼마 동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권태가 왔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노랑 애벌레의 애원을 뿌리치고 이전의 기둥을 기어 올라갑니다. 노랑 애벌레는 어느 날 늙은 애벌레에게 나뭇가지에 거꾸로 매달려 나비가 되는 법을 배웁니다. 자신의 실을 뽑아서 고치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기둥 꼭대기까지 올라갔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방을 둘러보니 수많은 벌레 기둥들이 있었습니다. 실망과 분노가 왔습니다. 그때 노랑나비가 주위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나비와 줄무늬 애벌레의 눈이 마주칩니다. 혹시 하면서 기둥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꼭대기에 아무것도 없다고 말하면서 내려왔지만 올라오는 애벌레들의 비웃음만 받았습니다. 옛날 그 풀밭으로 갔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잠이 들었습니다. 깨어나니 노랑나비가 날개로 부채질을 해주고 더듬이로 그를 쓰다듬어주고 있었습니다. 나비는 줄무늬를 데리고 고치가 달린 나뭇가지로 갔습니다. 기어 올라가서 고치를 만들었고 어느 날 줄무늬 나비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에게는 식욕, 사랑, 명예, 인기, 돈, 권력, 건강, 장수 이런 목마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목마름도 있습니다. 욥기 이십오 편 육 절, 시편 이십이 편 육 절에 사람이 벌레로 묘사가 됩니다. 벌레는 결국 나비가 되어야 합니다. 동화의 애벌레처럼 식욕과 인간의 사랑과 명예만을 목적으로 추구하는 벌레의 삶은 갈증만 느끼게 됩니다. 인간의 영의 갈증을 만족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수가 여인은 남편을 여섯 번 바꿔보았지만 여섯 남편이 그 여인의 내면의 목마름을 해소해주지 못했습니다. 유명인들, 그들의 마약 중독을 봐도 그렇습니다. 돈과 명예와 인간의 사랑이 그들의 마음의 공허함을 채워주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여배우 메릴린 먼로는 인기와 부의 정상에 살았지만 천구백육십이 년 삼십오 세에 어느 날 밤에 자살인지 타살인지 모르지만 죽었습니다. 그의 시신 옆에는 이런 내용의 메모장이 있었습니다. 돈, 인기, 명예, 이 모든 것은 찰나적인 행복의 요소에 불과했다. 돌이켜보니 내 인생은 한 손으로 손뼉을 친 인생이었다. 러시아의 문호 도스토예프스키는 돈 때문에 도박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깊은 목마름 때문에 도박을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프랑스의 물리학자 겸 수학자인 파스칼은 그의 철학책 팡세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의 공간이 있다. 이 공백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질 수 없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향한 갈망과 그것들을 추구하는 것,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경험한 솔로몬도 결국은 허무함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어떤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그 자리가 분노로 채워지고 분노가 채워진 만큼 공허감이 오고 그 공허감을 채우려고 다양한 종류의 중독으로 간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누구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중독성을 가지고 있다. 다양한 종류의 중독으로는 결코 인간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성령께서 우리 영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야만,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나오죠. 그래야만 우리는 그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 사랑으로만 인간의 분노, 공허감, 중독이 치료되는 것입니다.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오는 펌프에 마중물을 부어야만 합니다. 그 마중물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지성을 가지고 바른 복음을 믿고 감정적으로 동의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의지적으로 의뢰하는 것입니다. 의뢰는 자기 전 존재를 다 던져넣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의존도가 점점 더 높아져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사 절에 믿음의 의지적인 요소 의뢰가 나오죠. 여기 보면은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아시는 예수님에게 자신의 전 존재를 의탁하는 것이 믿음의 의지적인 측면이라고 분명히 여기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중물은 전부 펌프에 부어넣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다 부어 넣어야지 이 펌프에서 샘물이 솟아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믿다와 의탁하다는 같은 단어입니다. 믿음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지적으로 알고 정서적으로 동의하고 의지적으로 그분에게 자신의 전 존재를 의탁하는 것입니다. 펌프의 마중물을 전부 넘는 것입니다. 번지점프를 하는 사람들이 주를 믿고 자신을 던지는 것처럼 유격훈련에서 인간이 가장 공포심을 느끼는 십일 미터 높이에서 와이어를 믿고 하강하는 것처럼 예수님에게 자신을 온전히 던져넣는 것, 온전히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에버랜드에서 난이도가 가장 높은 티익스프레스에 자신을 의탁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속 백사 킬로미터, 경사 칠십칠 도.
이런 T-익스프레스에 삼 분 동안 자신의 목숨을 맡기는 것이 믿음이에요. 젊은이들이 환호하고 스릴을 즐기지만 저는 믿음이 없어서 T-익스프레스를 타지 못합니다. 저는 바이킹만 타도 멀미를 해서 반쯤 죽기 때문에 저 자신을 T-익스프레스에 맡기지 못합니다. 저는 T-익스프레스가 저에게 즐거움과 스릴을 주리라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신 전체를 예수님께 바치지 않으면, 마음을 반쯤 바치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사탄의 통제 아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전 존재를 예수님께 맡겨야만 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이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날마다 예수께 자신을 굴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성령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김남준 목사님이 자기 깨어짐이란 책을 썼습니다. 그 책 서문에 이런 글이 나옵니다. 마당에 홀로 앉아 성경을 묵상하고 있을 때 예고 없이 후배 목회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저에게 물었습니다. 생명력 있는 목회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저는 짤막하게 대답하였습니다. 죽음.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그는 맑은 눈방울로 저를 바라보았고 저는 다시 그에게 말했습니다. 목회자의 자기 죽음입니다. 목회자인 저에게 몇천 명의 교인을 목회하는 일보다 더 힘든 일은 한 사람을 목회하는 일입니다. 그 한 사람은 여러분 중 가장 완고한 교인보다 더욱 고집스럽고 악합니다. 아직도 저의 목양의 손길에 들어오지 않은 한 사람은 바로 저 자신입니다. 이런 글이 그 책 서문에 나옵니다. 생명력 있는 삶의 비결은 성령 체험입니다. 성령이 내 마음에 임하시려면 예수님께 자아를 의탁해야만 합니다. 자아가 죽어야만 합니다. 자신의 자아를 굴복해야만 하고 예수님께 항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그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고 그 사람에게서 사랑의 강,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종교적인 예식에서 만족을 얻지 못하고 지쳐서 영적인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종교 예식 자체가 우리에게 영적인 목마름을 채워주는 것은 아닙니다. 마시라라는 이 명령은 문법적으로 계속 마시라라는 뜻입니다. 사람은 매일 물을 여섯 컵에서 여덟 컵은 마셔야 하듯이 지속해서 매일 자아를 주님께 굴복하고 항복할 때에만 주께서 주시는 생수, 이거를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 생수는 삼십구 절에 성령이라고 여기 아주 명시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사슴은 물을 몸 안에 저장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목이 마릅니다. 사람은 몸 안에 물을 저장할 수 있는 낙타가 아니라 몸에 물을 저장할 수 없는 사슴과 같습니다. 개봉한 생수병에 든 물의 유통기간은 하루라고 합니다. 여름에는 네 시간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매일 성령을 받아야만 합니다. 성령을 하루 이상 저장해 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힘들어서 나 하나 간신히 살아가지는 않는가요? 호우시에만 흐르는 이스라엘의 와디처럼 지금 생수의 강이 말라버리지는 않았는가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려는 상황에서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셨다고 이십오 절, 삼십 절, 사십오 절에 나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다른 말로 예수님께 굴복하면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나에게서 성령이 생수의 강같이 흘러서 만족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오리라. 여기 삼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가 누구인지에 대해 논란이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가 삼십칠 절에 나오는 마신다라는 단어에 연결되도록 구두점을 찍으면 나를 믿는 자는 마시라라는 뜻이고 그는 예수님입니다. 기독론적으로 해석한 것으로 예수가 성령 부여의 원천이며 예수에게 와서 마시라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대다수의 번역은 교회론적으로 해석해서 그를 믿는 자로 봅니다. 이 구절을 신자의 성령 체험으로 생각합니다. 두 해석이 문법적으로 모두 가능하겠지만 그를 전통적으로는 신자로 보며 이것이 문맥에 더 자연스러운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를 믿는 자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했습니다. 이 배는 욥기 십오 장 삼십오 절과 잠언 십팔 장 팔 절에서처럼 사람의 내부 내지 사람의 마음을 의미하고 대다수의 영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강은 헬라어로 복수입니다. 강들입니다. 여러 물줄기의 강들이 내 배에서, 내 마음에서, 내 내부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성령이 그 속에 거하는 사람에게는 사랑이 솟아나는 샘이 있고 그 샘이, 그 샘에서 생수가 여러 갈래로 흘러나옵니다. 그 생수는 자신에게 복이 되고 그 사람의 말과 행실을 통해서 여러 갈래로 흘러나와서 목마른 자들에게 만족을 준다는 것입니다. 아주 바쁘게 살지만 생동감 있는 삶을 사는 어떤 의사가 모 월간지에서 자신의 삶의 비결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선의 상태, 최선의 기분을 유지하려면 휴식, 운동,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적이다. 그리고 일, 미래, 삶 등에 대한 열정이다. 그리스도인은 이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될 것입니다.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매일 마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생명수의 강, 그 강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내 마음의 보좌에 좌정하실 때 나에게서 여기 표준 새번역에 있는 것처럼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입니다. 자아가 죽고 예수를 내 마음의 보좌에 모시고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고, 다른 말로 예수님을 믿어서 항상 이러한 체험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